12월 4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욥기 29장 1절부터 25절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의 줄거리는 오늘 29장부터 31장까지는 욥의 최후 변론입니다. 29장은 행복했던 과거의 회상, 30장은 고통스러운 현재의 애가, 31장은 무죄로 밝혀지기를 바라는 미래의 소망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행복했던 과거를 회상하는 본문입니다. 이런 줄거리를 따라서 오늘 본문의 내용을 정리를 하면 오늘 본문 1절부터 10절을 한번 잘 보십시오. 1절부터 10절에서 욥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자녀들도 함께 했던 지난 날을 회상합니다. 그가 하나님의 등불을 들고 빛을 따라 어둠 속을 활보하던 시절입니다. 욥은 두려운 것도 부족한 것도 없던 그 시절을 돌아갈 수만 있으면 좋겠다고 탄식을 합니다. 그때는 욥의 사회적 지위도 대단했습니다. 욥이 성문회관에 나가거나 광장에 앉으면 젊은이와 노인들이 인사를 하고 원로와 귀족들도 하던 말을 멈추고 욥의 말을 경청할 정도였다고 말씀합니다. 이어서 11절부터 17절에서는 욥은 정의와 공평을 추구하는 인자한 사람으로 알려졌습니다. 가난한 사람들, 고아들, 억울하고 비참한 사람들, 과부들을 세심하게 돌보고 궁핍하고 낯선 사람들에게 실제적인 도움을 주었다고 했습니다.
또 18절부터 20절에서는 그때만 하더라도 욥은 건강하고 장수할 것이라고 확신을 했고 그에게 불행이 닥치리라고는 생각지도 못했다고 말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21절부터 25절에서는 욥은 왕처럼 권위가 있었기에 사람들은 욥의 말을 가뭄의 단비처럼 받아들였고 욥의 존재만으로도 용기를 얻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교훈을 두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욥은 하나님의 빛을 따라 어둠 속에서도 바른 길을 걸었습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이 있었기에 가정을 화목하게 세울 수 있었고 자비롭고 정의로운 사람이라고 인정을 받을 수도 있었습니다. 지금 고난을 견디며 하나님을 찾는 것도 하나님과 교제했던 옛 기억이 생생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여러분과 나에게는 어떤 기억의 힘이 남아 있습니까? 특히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빛 가운데서 빛의 삶을 살던 그 아름다운 추억, 행복했던 시절, 그것이 기억되고 있습니까? 그것이 믿음을 지탱할 수 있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11절부터 17절과 21절부터 25절에서 욥은 정의와 공평을 추구했습니다. 약한 자들을 돕는 일에 인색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등불을 들고 그 빛을 따르다가 보니 사람들을 참되게 사랑하는 일이 일상이 되었고 사람들은 그를 존경하며 그의 권위를 인정했습니다.
자, 여러분과 나의 주변에서는 나를 그리고 여러분을 어떤 사람이라고 평가할까요? 어떤 사람이라고 말할까요? 오늘 아침에는 자신을 돌아보며 내 주변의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는지에 대해서 자신을 돌아보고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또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제 인생을 주님의 평화와 안식을 누리는 행복한 기억들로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